당신은 자주 한밤중에 깨어 있나요? 예, 그 시간에 깨어 있으면 다시 잠들기 어려운지 궁금해한 적이 있나요? 이것이 당신이 하나님의 선택받은 자 중 하나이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이 비디오를 끝까지 시청하세요. 하나님이 당신을 세 시에서 다섯 시 사이에 깨우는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또한 이 특별한 시간을 매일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알게 될 것입니다. 이 유튜브 채널을 처음 방문하셨다면 구독해주세요. 매일 밤 특히 세 시에서 다섯 시 사이에 깨어있는 것이 우연이 아닙니다. 당신은 불면증에 시달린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아닙니다. 당신은 아마도 수면 문제가 아니라 영적인 문제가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당신을 그분의 선택받은 자 중 하나로 여기고 계십니다. 그래서 수면 부족에 대해 걱정하는 대신 하나님이 당신의 눈을 이 시간에 깨우시는 이유를 들어보세요. 여러 시간에 깨어있는 시간이 있으며 세 시에서 다섯 시까지의 깨어있는 시간이 포함됩니다. 이것은 네 번째이자 마지막 깨어있는 시간으로 방문의 시간이기 때문에 매우 중요합니다. 이 네 번째 깨어있는 시간에 하나님은 천사의 사역으로 그분의 선택받은 자를 방문하십니다. 당신은 성경에서 이것을 볼 수 있습니다. 창세기 서른두 장 이십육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 사람이 이르되 날이 새려하니 나로 가게 하라. 야곱이 이르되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가게 하지 아니하겠나이다. 이것은 야곱이 천사와 만난 사건이며 이 사건이 세 시에서 다섯 시 사이에 일어났다는 믿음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이 시간은 새벽 직전 가장 어두운 시간이기 때문에 당신은 천사가 야곱에게 날이 새려하니 가게 하라고 간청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야곱이 천사와의 만남으로 그의 삶이 영원히 변했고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탄생했습니다. 마가복음 여섯 장 사십팔 절에서 예수님은 네 번째 깨어있는 시간에 물 위를 걸어 제자들을 만나러 오셨습니다. 제자들이 거대한 폭풍과 싸우고 있을 때 이 시간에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하나님의 축복과 개입의 전략적인 사건들이 네 번째 깨어있는 시간에 일어났습니다. 하나님은 야곱과 제자들을 방문한 것처럼 당신도 방문하기 원하십니다. 이제 이 깨어있는 시간의 중요성을 알게 되었으니 하나님이 이 시간에 당신에게 무엇을 하길 원하시는지 알아보세요. 당신은 다시 잠들려고 억지로 노력하지 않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이 만남의 순간을 최대한 활용하기를 원하십니다. 왜냐하면 그분은 당신의 삶에 큰 일을 행하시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세 시에서 다섯 시 사이에 깨어 있을 때 하나님이 원하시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적에 대해 열심히 기도하세요. 악마는 하나님이 행하시는 모든 선한 일을 왜곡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나님이 네 번째 깨어있는 시간을 통해 그분의 백성을 방문하시는 것처럼 악마와 그의 사자들도 이 시간에 활동하여 하나님이 당신의 삶에서 행하시는 일을 파괴하려고 합니다. 이 시간은 또한 악마의 활동이 일어나는 시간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세 시 시간은 때때로 악의 시간으로 불립니다. 모든 일이 잘못되는 것처럼 보일 때 당신은 악마의 지문이 작용하는 것을 볼 수 있으며 이는 모두 악의 씨앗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적이 이런 나쁜 시간에 씨를 뿌리면 예수님은 마태복음 열세 장 이십오 절에서 사람들이 잘 때에 그 원수가 와서 곡식 가운데 가라지를 덧뿌리고 갔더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계속해서 당신을 깨우시는 이유입니다. 그분은 당신이 경계하여 적의 공격으로부터 자신의 영역을 지키기를 원하십니다. 당신은 항상 자신의 전쟁의 무기가 육신의 것이 아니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것들은 견고한 요새를 무너뜨리기에 충분히 강력합니다. 그러나 좋은 무기가 있어도 사용하지 않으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당신의 전쟁의 무기 중 하나는 자정의 기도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이 적 앞에서 휘두르도록 그 무기로 당신을 깨우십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자신뿐만 아니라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한 파수꾼으로 선택하셨습니다. 에스겔 삼십삼, 육은 말합니다. 그러나 파수꾼이 칼이 이르는 것을 보고도 나팔을 불지 않아 백성에게 경고하지 않아서 칼이 와서 그들 중 한 사람을 데려가면 그 사람은 그의 죄악으로 인해 데려가졌으나 나는 그 파수꾼에게서 그 피값을 찾으리라. 하나님이 당신에게 네 번째 깨어있는 시간에 깨어있으라고 하신다면 당신은 반응해야 합니다. 다른 사람들의 생명이 걸려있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파수꾼의 역할을 수행하는 책임이 있습니다. 또한 악마는 당신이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것을 방해하고 하나님이 당신을 위해 마련한 모든 좋은 것을 적극적으로 파괴하려고 합니다. 이것은 종종 당신이 가장 취약한 상태인 잠을 잘 때 일어납니다. 이를 해결하려면 열심히 기도하고 영적 전쟁에 참여해야 합니다. 당신은 하나님이 당신의 삶을 위해 계획한 목적에서 벗어나지 않도록 적극적으로 저항해야 합니다. 또한 꿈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은 당신이 집중해서 기도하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최근 꿈을 기억하는 것이 기도 주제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당신은 감사하는 습관을 길러야 합니다. 새로운 날과 하나님이 당신의 삶에 주신 약속들에 대해 하나님께 감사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당신을 파수꾼으로 선택하신 것과 악마의 활동에 대해 권세를 주신 것에 대해 감사해야 합니다. 하나님과 시간을 보내세요. 만약 당신이 세 시에서 다섯 시 사이에 깨어 있다면 이 시간을 하나님과 교제하는 데 사용해야 합니다. 당신은 이 시간이 깨어있는 시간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 시간 동안 당신의 영적인 사람이 가장 활동적입니다. 왜냐하면 이 시간은 분위기가 차분하고 조용하며 하나님은 이러한 시간에 말씀하기 좋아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언제든지 말씀하실 수 있지만 이 깨어있는 시간에 그분은 특정 지시사항을 전달하십니다. 욥기 삼십삼, 십사 대 십오는 하나님은 한 번 말씀하시고 두 번 말씀하시되 사람이 알아듣지 못하나니 사람의 침대에서 깊은 잠에 빠질 때에 꿈이나 밤의 환상 중에 하나님이 말씀하시나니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은 당신에게 깊은 지시사항을 전하고 당신은 명상에 참여하지 않으면 이 지시사항을 해독할 수 없습니다. 명상을 하려면 전적으로 집중해야 하며 침대에서 나갈 필요가 없습니다. 당신은 조용히 앉거나 누워서 하나님의 임재를 인식할 수 있습니다. 이 시간은 다른 활동을 하면서 하나님과 대화하는 시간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특정한 일을 말씀하시도록 요청하십시오. 당신은 하나님의 목소리를 듣기 시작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에게 재정, 사업, 사랑하는 사람들에 대한 지시를 줄 수 있습니다. 또한 당신의 나라나 지역 사회의 미래 사건에 대해 알려줄 수도 있습니다. 조용히 앉아 있을 때 영적 영역에서 일어나는 일을 이해하기 시작하고 주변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느낄 수 있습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목소리를 명확히 이해할 수 있습니다. 당신의 영혼이 하나님과 교제하면서 이전의 꾼 꿈들에 대한 해석을 얻고 그것들을 어떻게 처리해야 할지 알게 됩니다. 하나님은 또한 이 시간에 새로운 아이디어를 줄 수 있으며 오래된 문제들에 대한 해결책을 줄 것입니다. 당신은 이 시간을 놓칠 수 없습니다. 마가복음 한 시 삼십오 분에서 예수님이 이른 아침에 깨어 있음을 증언합니다. 성경은 그가 어두운 이른 아침에 고요한 장소를 찾아 기도했다고 말합니다. 예수님은 매일 하나님과 재연결하고 그날 무엇을 할지 새로운 통찰을 받기 위해 이렇게 했습니다. 그는 낮 동안 매우 바빴지만 밤이나 이른 아침에 하나님과 대화했습니다. 이 때문에 그는 항상 아이디어와 힘이 넘쳤습니다. 당신이 이것을 모방한다면 하나님은 계속해서 당신을 새롭게 하실 것입니다. 네.